Hi guys, it's Daniel. Let me ask you something. If somebody feeds more than 5,000 people with 5 loaves of bread and 2 small fish, can you believe this? This is so nonsense, right? But actually, it really happened. And you can find this miracle in the Bible. Then, who did that? Yes, Jesus did. Today, let us find out how this was possible through the story. Okay, let's get the story started. 자, 그럼 오늘의 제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esus feeds thousands. 예수님께서 thousands 하면 수천 명이죠. 수천 명을 먹이시다. 자, feed 하면 누구누구를 먹이다, 누구누구에게 먹이를 주다, 누구누구에게 밥을 주다 라는 동사예요. 알았죠? 음식은 뭐죠? Food. 자, 누구누구에게 음식을 먹이다, 밥을 먹이다, 먹여 살리다는 무슨 뜻이라고? Feed, food, feed. 자, 예수님께서 수천 명을 먹이시다. 자, 이 말씀, 즉 오병이어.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오병이어. 자, 오병. 떡 5개하고 이어. 뭐예요? 물고기 2마리. 즉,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일하게 Matthew, 마태복음, Mark, 마가복음, Luke, 누가복음, John, 요한복음, 즉 사복음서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유일한 이적이 바로 오병이어의 이적이에요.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적 중에 4대 복음에 모두 들어있는 이적은 오병이어의 이적이 유일해요. 알았죠, 여러분? 자, 그럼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esus and his disciples were tired. 예수님과 그리고 그의 제자들, disciple 하면 제자죠. Disciples, 그죠? 제자들. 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몇 명이었죠? 맞아요. 12, 12 disciples. 그죠? 12명의 제자들이죠. 그 제자들은 tired, 피곤했었대요. 자, 선생님이 성경을 찾아보니까 심지어 아침이나 점심이나 저녁 이런 끼니를 해결할 시간조차 없을 정도로 많은 병자들이 찾아오고 또 이러저러한 사람들이 막 찾아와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병자들을 고치기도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또 말씀을 전하기도 하시고 해서 너무너무 힘들고 바쁘고 하셔서 끼니를 해결할 시간조차 없었다고 그렇게 성경에 나와 있어요.
They needed a quiet place to rest. 그들은 needed, 필요로 했어요. A quiet place. Quiet 하면은 조용한이죠. 조용한 장소가 필요했어요. To rest, 쉬다. 그죠? 쉴 조용한 장소. 그죠? 쉴 조용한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So, 그래서 they got into a boat. 그래서 그들은, 즉 예수님과 his disciples, 그의 제자들은 got into a boat. 자, 배에 탔어요. 그리고 pushed off from shore. 그리고 뭐예요? Shore 하면 뭐예요? 해변, 해안이죠. 해안, 해변으로부터 pushed off 하면 뭐예요? 떠나가는 거예요. 멀어져 가는 거예요. 배를 타고 해안으로부터, 해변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떠나가는 거예요. 멀어져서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조용한 곳에서 좀 쉬시려고 그렇게 배를 타고 해변으로부터 조금 한적한 곳으로 가신 거예요. 그런데 a crowd followed the boat. Crowd는 저번에도 했었죠. 군중, 무리, 사람들, 그죠? 어느 뭐 길거리라든지 어떤 뭐 스포츠 경기장 내지는 뭐 콘서트 경기장, 콘서트 홀 이런 데 있는 한 장소에 모여 있는 사람들을 crowd라 그래요. A crowd followed the boat. 자, 군중들, 사람들이 예수님과 그 다음에 제자들이 타고 있던 그 보트, 그 배를 따라갔어요. 그죠? 왜 따라갔겠어요? 자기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내지는 뭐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들려달라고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갔겠죠, 여러분. 자, 그림을 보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의 표정과 제자들의 표정이 굉장히 지금 tired 해 보이죠? They looked tired. 그들은 조금 피곤해 보였어요. 그죠? 몇몇 제자들은 지금 뭐예요? Take a nap. 지금 잠을 좀 자고 있어요. 낮잠 같은 걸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조금 쉴 만한 곳으로 지금 가기 위해서 배를 탔는데 여기 보세요. 지금 crowd, 많은 사람들, 군중들이 지금 follow 하고 있죠? 그 배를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Over 5,000 people had come to see Jesus. 자, over 하면은 뭐뭐 위죠? 이상이죠? 5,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왔습니다. Even though he was tired. Even though 하면은 though, although랑 같은 뜻이에요. 비록 무엇 무엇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 있죠. Even though he was tired. 비록 그가 피곤했음에도 불구하고 Jesus wanted to help them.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돕기를 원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피곤하고 그러셔도 그렇게 병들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그런 군중들이죠. Crowd가 예수님을 따라왔을 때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비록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비록 식사를 제때 하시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돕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He climbed out of the boat. 그는 자, climb out of 하면 어디 어디에서 내리다예요. 그죠? 그래서 그는 타고 계셨던 그 배에서 내리셨어요. 그리고 he began to bless and heal many people. 그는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기 시작하셨고 그리고 치료하기 시작하셨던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예수님께서 타고 계셨던 boat, 배에서 내리셔서 자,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왔던 수많은 이런 crowd, 그죠? 무리들, 군중들, 사람들을 bless, 뭐예요? 축복하시고 heal, 고치시기 시작했던 그런 장면이 지금 그림으로 묘사되어 있는 거예요. 자, 다음을 볼까요? Later that day. 자, 그날 늦게 이제 날이 저물기 시작했나 봐요. The disciples said to Jesus. 자, 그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It is getting late. 자, getting late 하면 뭐예요? 자, 날이 저물기 시작했어요. 자, 여기서 getting 하면 becoming이죠. 그죠? 자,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It is getting late. 예수님, 지금 이제 해가 지기 시작했어요. 해가 저물기 시작했다고요. These people should go home and eat dinner. 이 사람들이 should, 뭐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Go home, 집에 가서 그리고 eat dinner, 저녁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제 예수님, 우리가 또 여기 온 사람들을 고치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날이 지금 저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지금 장정만, 지금 어른 남자만 5천 명이고 나머지 그러면 뭐 여자들하고 아이들 뭐 이런 사람들 다 포함하면 7천 명, 8천 명 뭐 그 이상 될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빨리 가서 자, 집에 가서 저녁도 먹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라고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의견을 내는 거죠. 자, 마지막 문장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esus replied. 예수님께서는 reply 하면은 대답하다예요. 예수님께서는 replied, 대답하셨어요. 즉, 뭐에 대한 대답이에요? 자, 제자들이 그랬죠? 여기 있는 지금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날도 저물었으니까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을 집에 보내서 각자 집에서 저녁을 먹도록, 저녁을 해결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예수님에게 말을 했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reply, 대답하셨나 봅시다. We can feed them. 우리가 그들을 먹일 수 있다. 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 거예요? 예, 제자들아, 그들을 각자 집으로 보내지 말고 우리가 여기서 지금 앉은 자리에서 그들을 먹일 수가 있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그럼 예수님께서는 수천 명에 달하는 사람들의 음식과 물을 항상 다니실 때 가지고 다니셨던 건가요? 그럴 리는 없을 텐데요. 그죠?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셨나 볼까요? See if anyone has any food to share. 자, see if 하면은 뭐냐면 무엇 무엇인지 어떤지 여부를 알아보다, 확인해보다 이런 뜻이에요. 즉, 뭐뭐인지 어떤지를 한번 알아봐라 이런 뜻이에요. Anyone, 누가, 어떤 사람이 has any food to share. 자, 나눌, 함께 나눌 어떤 음식이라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봐라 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자, 예수님께서는 왜 갑자기 제자들에게 자, 어떤 사람이라도 자, 누군가 누가 함께 나눌 그런 음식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라고 물어보셨을까요? 그 이유는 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바이바이.